올해 6월에 출시한 파이널판타지 16의 대부분의 요소는 썩 흥미로운 점은 없었습니다만 전투 메커닉스만은 꽤 흥미로웠습니다. 더러는 이 전투 메커닉스가 소울라이크스러웠다고 했고 더러는 데빌 메이크라이와 유사하다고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후자에 더 가까운 인상을 받았습니다. 다만 파이널판타지 16에서 왜 소울라이크를 떠올렸는지도 알 법합니다. 파이널판타지 16의 전투 메커닉스의 기본은 베이직한 액션 게임 문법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기본 공격 타수가 정해져 있고 공격이 적중하면 경직이 들어가고 마무리타까지 적중하면 적이 날아갑니다. 공격 중에 피격당하면 공격이 끊긴다는 것도 일치합니다. 물리적 전투의 기본 문법입니다. 공격에 경직이 들어가는 이유는 딜 타이밍을 만들기 위함이고 공격의 횟수가 정해져 있는 것은 딜 타이밍을 끊기 위함이며 마무리타에 적이 날아가는 이유는 곧바로 재차 공격이 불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물리적 전투는 플레이어의 공격 타이밍과 회피 타이밍이 정해져 있고 공격 타이밍 때 최대한 공격을 집어넣어 딜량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파이널판타지 16에서도 딜 타이밍이 존재하며 딜 타이밍 때 딜링을 극대화하는 것을 최우선하도록 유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소울라이크가 가지고 있는 특징 몇 가지를 본 작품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울라이크는 앞서 언급한 기본 문법과는 다르게 딜 타이밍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플레이어는 적의 공격 패턴 사이사이의 빈틈을 이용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쪽을 최우선하여 공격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소울라이크 장르의 대부분의 보스는 공격을 받아도 경직이 일어나지 않으며 경직이 들어가는 보스일지라도 2회 피격 이후엔 회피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또 플레이어의 공격 횟수가 타 게임에 비해 적은 관계로 적의 체력 대비 플레이어의 데미지 계수는 비교적 높게 잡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적의 위압감을 키우기 위해 적의 데미지도 상당히 높게 잡혀 있어 죽창 싸움 같은 게임 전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파이널판타지 16에서도 이와 비슷하게 보스들 모두 경직이 들어가지 않으며 데미지와 공격 빈도가 매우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 타이밍이 대단히 좁고 한정적인 편입니다. 이 때문에 소울라이크와 유사한 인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허나 소울라이크의 핵심은 스태미너에 있습니다. 스태미너가 공격, 방어, 회피에 모두 사용되고 스태미너를 사용하는 동안은 다시 회복되지 않으며 새 움직임 중 어느 것도 하지 않을 때에 빠르게 회복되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공격 기회를 잡아도 스태미너의 상황에 따라 더 공격해야 할지 공격을 멈추고 회피나 방어를 해야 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한정된 자원으로 최상의 공격법을 찾아나가는 것이 소울라이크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움직임 간에 공격이 들어가는 빈틈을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이런 공격 회피상의 한계가 파이널판타지 16에선 보이지 않습니다. 고로 어느 정도 소울라이크와 닮은 점은 있으나 파이널판타지 16의 전투 mechanics를 소울라이크 전투 mechanics의 파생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반면 파이널판타지 16의 전투 mechanics는 데빌 메이크라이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데빌 메이크라이는 물리적 전투의 기본 문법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매 스테이지마다 교체할 수 있는 여러 무기를 제공하고 무기마다 독특한 액션과 성능을 보유한 다양한 기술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저마다 쓰임이 달라 적재적소에 이용하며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만 굳이 효율 극대화로 방향을 잡지 않아도 활용 가능한 기술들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두세 개의 무기와 두세 개의 보조 무기로 적을 공격합니다. 이 무기 활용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스타일리시 포인트와 스타일리시 등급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스타일리시 포인트는 플레이어블 캐릭터 성장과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는 요소이므로 플레이어는 보다 다양한 기술을 활용해 화려하게 싸우기를 유도당하고 있습니다. 파이널판타지 16은 전반적인 무브먼트 상당수를 데빌 메이크라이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도미넌트라는 설정과 미토스라는 설정을 통해 데빌 메이크라이처럼 게임 진행 중에 새 능력을 습득하는 것에 합리성을 부여했습니다. 이렇게 추가 능력을 습득하게 된 플레이어는 추가 능력의 휘하 기술을 포인트로 열람하고 기술을 사용 스킬에 등록하여 사용합니다. 데빌 메이크라이의 무기가 파이널판타지 16에선 도미넌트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각 능력과 기술은 각자의 콘셉트에 맞게 그 역할과 능력에 차별이 주며 플레이어는 딜 타이밍 동안 딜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신만의 빌드를 찾아 구상하고 조합하며 게임을 풀어나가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전투 mechanics의 지향점과 디자인 구성 모두 데빌 메이크라이와 동일합니다. 다만 상기 디자인의 디자인 포인트는 어떻게 딜 타이밍과 회피 타이밍을 구분할 것인가, 어떻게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도록 유도할 것인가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를 구현하는 요소에서 데빌 메이크라이와 파이널판타지 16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파이널판타지 16에서 딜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요소는 강인도와 takedown입니다. 세키로의 체간처럼 파이널판타지 16에는 또 하나의 체력이 부여되어 있고 이 체력을 모두 떨어뜨리면 takedown이 일어납니다. 이 takedown 동안 1.5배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므로 이 동안 모든 기술을 쏟아부어 딜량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다양한 기술을 사용하게 할 것인가? 이에 대한 대답으로는 쿨 타임 시스템을 차용하였습니다. 각 기술의 쿨 타임은 꽤나 긴 편이지만 파이널판타지 16의 주요 보스전 자체가 워낙 긴 편이라 전투 중에 몇 번이나 쿨 타임이 돌아올 정도로 빈번합니다.
고로 파이널판타지 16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소울라이크를 플레이하듯 최소한의 피해로 적의 강인도를 깎고 takedown 타이밍 동안은 최대 피해 효율을 추구하도록 유도되고 있습니다. 적의 체력이 많은 것은 기본 공격과 마법이 필요 이상의 효율을 만들어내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기술의 타격수를 높여 일반 공격과 기술 간의 능력 격차를 키워 전투에서의 기술 의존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기술 간 조합을 통해 딜량을 추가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되어 있어 기술 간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데빌 메이 크라이의 전투는 기술을 사용하려면 command 입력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구상해놓은 콤보가 있어도 이를 실현시키는 것에는 노력을 필요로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이널판타지 16은 이 조작 체계를 간편하게 버튼 조합으로만 풀어내어 복잡한 command 입력 없이도 기술 조합을 통해 화려한 전투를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간단한 command의 기술 조합을 통한 시너지는 원신에서도 익히 보여준 방법이고 그 이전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먼저 전례를 보여준 전투 문법입니다. 즉, 파이널판타지 16의 전투 메카닉스는 데빌 메이크라이의 디자인 문법을 기본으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와 원신 등의 MMORPG에서 보여준 시너지 효과와 소울라이크로 대표되는 촘촘한 전투 공방의 효과를 모두 유도한 독특한 전투를 구현한 게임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그 완성도가 썩 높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Takedown 상황에서 들어가는 추가 데미지가 1.5배로 디자인되어 있어 일반 상황에서의 데미지와 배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반면 일반 기술과 마법과의 능력차는 크고 모든 기술들이 쿨 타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쿨 타임 때마다 기술을 써대는 쪽이 더 빨리 적을 처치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본래 개발자들이 유도하려고 했던 방향과는 정반대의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물론 플레이어가 좀 더 신경을 써서 빌드를 구상한다면 takedown 시 강인도가 특정 궁극기 시전 시 회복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 강인도 회복을 차단하고 딜 타이밍을 늘리는 방향으로 빌드를 구성해 볼 수는 있겠지만 체감상 그 효과가 대단히 크다고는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또 파이널판타지 16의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형편없는지라 각 기술과 능력의 특징이 제대로 전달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너지 효과가 있음에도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지나칠 개연성이 존재합니다. 가령 시바의 기술이 다른 능력들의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 제대로 설명되고 있지 않아 놓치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또 주요 보스전엔 화려한 이벤트 연출을 위한 phase가 나뉘어져 있어 phase당 최대 데미지 한계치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고심해서 만든 폭딜을 넣은 빌드가 무가치해지곤 했습니다. 물론 이벤트 연출은 어느 게임에 비견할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하고 멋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QTE를 이용한 연출에 불과합니다. 이 이벤트 동안 플레이어는 손 놓고 연출만 보고 있고 이따금 뜨는 QTE 버튼만 무지성으로 눌러줄 따름입니다. 이런 디자인은 적을 쓰러뜨린다는 사건과 플레이어를 분리시키며 승리하더라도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닌 이벤트가 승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 단점은 갓 오브 워 시리즈와 궤를 같이 합니다. 무엇보다 본 게임의 가장 형편없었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서브 컨텐츠의 다양성과 레벨 디자인입니다. 대단히 단조롭고 반복적이며 그 어떤 적이 배치된들 공격 패턴이 유사한 관계로 접근 방식도 천편일률적인데 게임 플레잉이 대단히 긴 게임인 관계로 지겹도록 반복적이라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서브 컨텐츠의 대부분은 가치 없는 보상을 주는 데에 그치지만 주요 몇몇 컨텐츠만은 엄청난 어드밴티지를 주기 때문에 서브 컨텐츠를 놓치고 가기에도 껄끄러워졌습니다. 억지로 그 긴 플레이 타임을 지속해야 할 경우도 생길 것입니다. 아무리 재미있는 전투 mechanics를 만들었다 한들 반복되면 질리기 마련입니다. 다양성을 염두하지 않은 레벨 디자인은 전투 mechanics의 매력을 희석시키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데빌 메이크라이 시리즈가 플레이 타임을 10시간 내외로 잡고 있는 것이 이런 이유에서인지도 모릅니다. 적의 공격보단 플레이어의 공격 빈도가 높고 플레이어의 공격 조합으로 전투를 풀어나가는 플레이어 위주로 전개되는 플레이 경험은 레벨 디자인이나 적의 패턴이 주는 효과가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10시간 이상 플레이어를 잡아둘 수는 없다고 판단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파이널판타지 16은 그 한계점을 극명하게 보여주었고 이것이 단조로운 레벨 디자인과 맞물려 한계를 드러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20시간까지는 유효하게 방어해주는 느낌이었지만 그 이후부터는 지리멸렬한 반복이 저를 괴롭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이널판타지 16이 보여준 가능성은 흥미로운 것이었습니다. 파이널판타지 16 하나의 게임을 설명하는 데에도 소울라이크, 데빌 메이크라이, 원신, 갓 오브 워 등 여러 게임들의 디자인이 언급되어야 한다는 점에서도 이 게임의 전투 mechanics가 얼마나 특이한 위치에 있는가를 가늠할 수 있게 합니다. 좀 더 잘 가다듬으면 정말 괜찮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